이제 요새같이 막 너무 무더운 날씨에는 사실 모공이나 피지 분비 같은 것들이 많이 이제 좀 늘어나면서 사실 피부도 지칩니다. 어, 네, 보통 이제 스킨부스터나 레이저 시술을 여름에 하면 안 좋지 않냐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물론 이제 아주 뭐 딱지가 많이 앉거나 뭐 다운타임이라고 하는 이제 회복 기간이 많이 필요한 레이저 시술들이 여름철에 하기에 좀 부적합한 것들도 있긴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요새같이 막 너무 무더운 날씨에는 사실 모공이나 피지 분비 같은 것들이 많이 이제 좀 늘어나면서 사실 피부도 지칩니다. 지치고 또 뭐 밖에서 막 땀 흘리고 자외선에 많이 노출됐던 피부들이 또 실내로 들어오면 또 아주 뭐 강한 에어컨 바람 때문에 또 속건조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결국에는 피부가 어떻게 보면 겨울철에는 어 신경을 쓰시는데 여름에는 오히려 더 막 손상이 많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적절하게 어 여름철에도 여름철에 가능한 스킨부스터나 레이저 시술들 어 후처치가 많이 필요 없고 비교적 손상을 좀 적게 주는 방식으로 스킨부스터를 사용을 하면 오히려 이런 문제점들을 더 이렇게 잘 치료를 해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서 어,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조합해서 추천을 좀 해드리는 편입니다. 기본적으로는 뭐 레이저 토닝, 아주 가벼운 정도의 시술들, 그러니까 뭐 아주 자극이 없는 레이저 미백 시술과 아주 또 가벼운 정도의 스킨 부스터들이 있습니다. 뭐 흔히 말하는 이제 뭐 리쥬란 에이치비라고 하는 이제 뭐 물광 성분이 조금 들어가 있고 재생 성분이 들어가 있는 그런 어, 부스터 계열들은 사실 뭐 여름철에 해도 크게 피부에 뭐 부담이 가거나 뭐 그런 시술들은 아니기 때문에 어, 그런 정도의 조합으로 이제 시술들을 하면 만족도도 높고 여름철에 생길 수 있는 늘어진 모공이나 피지 분비 같은 것들도 조절이 되고 에어컨 때문에 생기는 그런 속건조들도 컨트롤이 돼서 환자분들도 많이 만족해 하시고요. 시술자의 능력에 따라서 조금 또 어, 어떤 경우에는 뭐 멍이나 소위 말하는 주사바늘 자국 같은 것들 때문에 여름철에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경우 있는데, 그런 부분들 좀 신경 써서 시술을 잘 해드리는 편이니까 어, 그런 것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어, 시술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